네, 이 시간에는 477페이지 기한의 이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한의 이익에서 그 의미 자체 우리 의의해가지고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기한의 이익이란 기한이 존재하는 것, 그래서 기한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당사자가 받는 이익을 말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금전소비대차, 돈을 빌렸다. 그러면 내년 1월 1일에 갚기로 했다. 그러면 1월 1일이 이행기가 되겠죠. 그 기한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1월 1일이 도래하지 않았으면 지금 현재는 돈을 갚을 필요가 없다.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기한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당사자가 받은 이익, 12월 31일까지는 돈을 안 갚아도 된다라는 그러한 것을 기한의 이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 세 번째 줄 밑에 보면은 기한의 이익은 채권자만 있는 경우도 있고 채무자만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쌍방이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채무자만 가지고 있는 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이자 소비대차. 그 말은 이자 없이 돈을 빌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 있어서는 채무자만 기한의 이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채권자, 채무자 둘 다 기한의 이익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자 부소비대차. 이자 부소비대차 같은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채무자는 12월 31일까지는 돈을 안 갚아도 되는 그러한 이익이 있고, 그 다음에 채권자 같은 경우에는 기한이 있음으로써, 즉 1월 1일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그동안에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이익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coughs> 양쪽에 기한의 이익이 있다. 거기에서 이제 끝에 보시면, 그렇지만 통상의 경우에는 채무자가 기한의 이익을 갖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법은 뭐라고 규정을 하고 있느냐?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에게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에 있다고 추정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험에 나올 때 기한의 이익은 채권자를 위한 것으로 추정한다 하면 틀린 거고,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를 위한 것으로 간주한다 이러면 틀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양쪽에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한의 이익이 채권자, 채무자, 채권자한테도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채무자에게만 있다고 법이 결단을 내려서 채무자를 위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간주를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추정할 뿐이고, 그 다음에 그거는 결국에는 입증 책임, 증명 책임의 문제로 가게 된다. 그래서 민법은 당사자의 특약이나 법률행위의 성질상 분명하지 않으면 채무자한테 기한의 이익이 있는 것이 보통이기 때문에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에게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추정하고 있다.
그래서 따라서 기한의 이익이 만약에 채권자에게만 있거나 채권자에게도 있는 경우에는 채권자가 이를 증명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이 추정이라는 것은 추정받는 사람은 입증할 필요가 없으니까 증명, 입증의 문제로 가게 된다. 다음에 그 밑에 기한의 이익이 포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전형적인 조문 문제입니다. 그래서 기한의 이익은 포기할 수가 있다. 그러나 상대방의 이익을 해하지 못한다. 이 조문 그대로 이렇게 자주 출제가 나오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이제 기한이익의 상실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한이익의 상실. 그래서 조금 전에 이렇게 돈을 빌려주면서 만약에 내년 1월 1일에 갚다. 1일에 돈을 갚는다 했으면은 이 기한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채무자는 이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한의 이익은 왜 주는 거냐? 채무자를 신뢰하기 때문에 주는 겁니다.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 신뢰. 채무자를 신뢰해서 기한의 이익을 주는 건데 만약에 이 신뢰가 파괴됐다, 무너졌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기한의 이익을 뺏어버릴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채무자를 믿을 수 없는 사정이 생기면 부득이 채무자로부터 기한의 이익을 상실시켜서 채권자가 원한다면 이제 1월 1일이 아니라 그냥 지금 당장 갚아라. 그래서 즉시 이행 청구를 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법률은 다음 사유가 있는 경우에 기한의 이익을 상실시키고 있다 해가지고 이제 그 법률이 이렇게 정하고 있는 거. 이게 바로 기한이익 상실 사유입니다. 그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98조. 근데 요 부분이 우리 시험 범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당권에 가면은 저당권이라는 물권을 침해했을 때 기한이익 상실과 관련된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조문 자체만 그대로 확인을 해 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조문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다 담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담보물, 담보. 그래서 여기는 담보물을 손감멸, 손상 감소 멸실시켰을 때 이거 기한이익을 상실한다. 그 다음에 이것은 담보 제공 의무, 담보를 제공할 그 의무를 하지 않았을 때, 그래서 모두 다 이렇게 담보와 관련돼 가지고 기한이익을 상실시킨다. 그래서 작은 동화 1번에 채무자가 담보를 손감멸, 손상, 감소 또는 멸실시켰을 때 기한이익이 상실되고, 그 다음 2번 채무자가 담보 제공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기한이익이 상실된다. 그 다음에 뭐 채무자의 파산 같은 것도 있다. 이런 식으로 봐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법률이 정하는 거고 당사자가 이렇게 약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뭐라고 하는 거냐면 기한이익 상실 특약이라고 합니다. 이러이러한 사유가 생기면 법에서 정한 거 말고 당사자들이 약속을 하는 거죠. 이러한 이러한 사유가 생기면 기한이익을 상실하기로 약정을 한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을 기한이익 상실 특약이라고 합니다. 기한이익을 상실하기로 서로 특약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개념만 일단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법률에 이렇게 기한이익 상실 사유를 적어 놓은 거고, 이거는 당사자들이 약정을 해서 기한이익 상실하기로. 그러면 대표적인 어떤 경우이겠습니까? 만약에 이자를 3개월 연체, 돈을 빌려가지고 이자를 3개월 연체하면 기한이익 상실하기로 특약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와 관련돼서 판례 자체가 조금 어려운 판례가 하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꼭 이해를 잘 해둬야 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판례 이름을 제목을 뭐라고 달 거냐면 비로소 대 당연히 사건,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랬고 비로소라는 것은 이거는 이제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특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당연히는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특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개념들 자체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일수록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판례 같은 거 이거 한 번 읽고 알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10번, 20번 이렇게 읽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라는 거죠. 물론 당연히 우리 기출문제에 나왔던 그러한 판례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이름을 왜 얘는 형성권적이라고 붙였고 그 다음에 얘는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특약이라고 붙였는가, 그거는 여기 단어에서 뽑아내야 됩니다. 단어에서. 그래서 형성권이다. 형성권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정지조건이다. 근데 우리가 조건은 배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먼저 이거 정지조건 여기부터 해보면은 정지조건은 조건이 성취되면 효과가 발생하죠. 효과가 발생할 때 시험에 합격하면 주겠다. 그러면은 시험에 합격하면 자동차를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의사표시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조건은 법률행위 부관으로서 이것 자체가 의사표시 자체였기 때문에 미리 지금 해놨다라는 겁니다. 의사표시를. 그래서 여기서 정지조건은 별도의 의사표시가 필요 없다는 의미입니다.
별도의 의사표시 필요 없다. 그런데 여기에서 반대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형성권이라는 것은 당사자의 일방적인 의사표시에 의해서 법률관계가 변동되는 겁니다. 법률관계가 형성된 겁니다. 그러니까 당사자의 일방적 의사표시에 의해서 의사표시가 있다라는 겁니다. 의사표시. 그래서 형성권, 권리니까 권리를 행사를 해라. 권리를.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의사표시가 필요하다. 그래서 판례 자체 표현에서는 의사행위라는 겁니다. 의사행위가 있어야 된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정지조건부 같은 경우에는 별도 의사표시가 필요 없이도 당연히. 그 다음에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은 형성권이 일방적인 의사표시가 있어야 되니까 의사행위를 기다려 비로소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3개월 동안 이자가 연체를 했다. 그래서 기한이익 상실 특약을 했고 그 특약에서 정한 상실 사유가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당연히 이행기가 도래해가지고 1월 1일 날 갚기로 했는데 기한이익을 뺏어버리고 지금 당장 이행기가 도래해서 돈을 갚아야 되느냐, 아니면 은행 측의 통지나 청구, 은행 측의 통지나 청구, 이러한 의사행위가 있었을 때 비로소 기한이익이 상실되느냐, 이처럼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명백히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특약이라고 볼만한 사정이 없을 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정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특약으로 추정된다. 이걸로 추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비로소 대 당연히에서 예로 추정이 된다. 예로 추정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의 의미 자체가 그렇게 쉽지가 않고, 또 각각의 설명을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이 있으면 이 경우에 있어서는 당연히 이행기가 도래한다, 이런 식으로 또 바꾸기도 하고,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 특약에서 특약 사유가 발생을 하면 의사행위, 통지나 청구가 있었을 때 기한이익이 상실된다. 두 개를 이렇게 크로스를 시켜가지고 잘못된 설명들을 집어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자, 기한이익 상실 특약에서 작은 동그라미 1번, 일정한 사유가 발생하면 채권자의 청구 등 의사표시라든지 의사행위, 그거를 요함이 없이 당연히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어 이행기가 도래하는 것으로 되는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 특약이 있고, 2번 일정한 사유가 발생한 후 이자 3개월 연체 발생한 후에 채권자의 통지나 청구 등 채권자의 의사행위를 기다려 비로소 이행기가 도래하는 것으로 되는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다. 이럴 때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 위 두 가지 중에 어느 것에 해당하느냐, 그거는 결국 법률행위 해석의 문제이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 여기다 동그라미 해두십시오. 채권자를 위해서 둔 것인 점에 비추어 명백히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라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으로 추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그래서 채무자가 미덥지 않을 때 기한이익을 뺏는 겁니다. 그거는 채권자를 위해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는 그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으로 추정해가지고 결론은 채권자인 은행 마음이라는 겁니다. 은행 마음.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은행 입장에서 기한이익 상실 사유를 3개월 연체하면 기한이익 상실하기로 특약을 해놨는데 그 경우에 있어서 은행 보고 결정하라는 겁니다. 이 친구가 지금 뭔가 자금 사정이 일시적으로 지금 조금 안 좋아져 가지고 이자를 못 내고 있구나. 그러면 은행 측에서 형성권 행사를 안 하면 이 경우에 있어서는 그냥 기한이익이 상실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행기가 도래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반대로 은행에서 판단한다는 겁니다. 이 친구 못 쓰겠네. 이거 당장 이행 청구해야 되겠다. 그런 식으로 청구 같은 걸 하면 그때 기한이익 상실되니까 은행 보고 결정해라. 채권자인 은행 보고 결정해라. 그래서 이게 바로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이 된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비로소 대 당연히 사건. 비로소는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을 이야기를 하고 다음에 당연히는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 특약을 이야기를 한다. 그런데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은행 쪽, 은행 마음대로 그래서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으로 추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조건과 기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보시면 조건의 성취가 미정인 권리는 일반 규정에 의하여 처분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담보로 할 수도 있다. 처상보담, 처분상속, 보존, 담보로 할 수가 있다. 그래서 1번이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지조건부 법률행위에 있어서 조건이 성취되면 그 효력은 소급효가 있는 게 원칙입니까? 없는 게 원칙입니까? 일단 원칙. 소급효가 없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장래의 사실에 의존시켜 놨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 다음에 3번 조건이 법률행위 당시 이미 성취됐다. 기성조건이니까 플러스. 그 조건이 정지조건이다. 정지조건이니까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그러니까 이 경우는 무효가 아니라 조건 없는 법률행위가 된다.
다음 4번. 불법 조건이 붙어있는 법률행위는 조건만을 무효로 할 수가 없고 법률행위 전부가 무효다. 그래서 X가 됐고, 5번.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으로 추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지조건부는 당연이니까 비로소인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으로 추정한다. 우측에 2012년도 감정평가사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조건과 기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1번 보시면 기성조건이 정지조건이다. 플러스 플러스 곱하니까 플러스 조건 없는 법률행위가 되고, 기성조건이 해지조건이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그러니까 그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이제 이 부분 나와 있습니다. 맞았고, 다음에 2번 조건의 성취로 인하여 불이익을 받을 당사자. 그러면은 아내가 시험에 합격하면 자동차를 줘야 되니까 남편이 신의성실에 반하여 조건의 성취를 방해를 했다. 그러면 이제 조건이 성취된 것으로 주장할 수가 있고, 그때 조건 성취가 의제되는 시점은 언제이냐. 가장 핵심 단어는 추산이라고 그랬습니다. 추산. 그래서 신의성실에 반하는 행위가 없었더라면, 판칙을 안 썼더라면 이 성취되었으리라고 추산되는 시점이지. 여기 보시면 의제되는 시점은 방해 행위 시점이다. 이러면 잘못됐다는 거니까 핵심 단어는 추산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말씀을 드렸느냐. 방해 행위 시점이 언젠가는 어떻습니까? 증인 모으고 해보면은 달력에서 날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추산되는 시점 이것 자체는 날짜가 확인이 안 되죠. 결국 법원이 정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방해행위 시점이 아니라 추산 시점이고, 그래서 2번이 잘못됐고, 다음에 3번 기한이익의 상실 약정이 있는 경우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자나 통지나 청구 등을 하여야만 채무자의 기한이익이 상실된다. 그러면 여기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속에가 뭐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냐면 결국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니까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으로 추정된다. 그 표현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의 의사행위를 기다려 비로소 기한이익이 상실된다. 다음에 4번 부처관계 종료를 해제 조건으로 하여 부동산을 증여했다. 이게 바로 불법 조건이죠. 불법 조건이 붙어 있으면 이 계약 전체, 법률행위 전체, 즉 증여계약은 무효가 된다. 조건만 이것만 떼내서 무효로 할 수는 없다라는 거. <clears throat> 다음에 부처관계의 종료를 해제 조건이다. 이거 이제 해제 조건이니까 돌려받겠다. 뱉어내라는 거죠. 그래서 부처관계, 너와 나의 부첩, 그 관계가, 내연 관계가 종료, 끝나게 되면 아파트를 돌려주라, 뱉어내라. 이게 이제 그 의미가 되겠죠. 다음에 5번 조건 성취 효력은 조건이 성취한 때로부터 생긴다. 장래입니다. 장래. 그렇기 때문에 소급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민법 총칙은 끝났고 넘기셔가지고 482페이지 가겠습니다. 이제 물권법 들어가겠습니다.